가슴 운동은 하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요. 홈트로 할 수 있는 가슴 운동 좀 알려주세요.
오케이, 알려줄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젤린 여러분, 제이제이입니다.
진쌤입니다.
네, 오늘은 정말 많이 했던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솔루션을 들고 와봤어요. 바로 바로 가슴 운동.
저희가 그래서 홈트로 할 수 있는 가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
궁금하다. <laughs> 자, 그럼 운동 솔루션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가슴 근육 어떻게 생겨본 근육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우리 가슴 부위는 대흉근이라는 근육이 주로 담당하고 있죠.
네.
굉장히 면적이 넓잖아요. 남자분들은 상부, 중부, 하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까지 운동을 하게 되는 넓은 부위인데요.
중부. 여자분들은 거의 상부를 위주로 많이 진행을 하시죠.
가슴 운동 우리 왜 해야 할까요?
일단 남성분들은 가빠라고 하죠. 가빠.
아, 볼륨감, 이걸 위해서 대흉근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십니다. 운동을 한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사실 여긴 것 같아요.
여긴 것 같아. 맞아. <laughs> 자존심.
<laughs> 그만큼 중요한 부위로 운동을 하는데, 반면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 상부라고 생각해요. 윗가슴 부분이 근육이 없으면 뼈가 드러나면서 앙상해 보일 수 있는, 근데 근육이 살짝 상부에 있으면 탄력 있게 드러나면서 좀 더 건강해 보일 수 있다.
맞아, 앙상해.
꼭 해야 되겠죠? <laughs>
브라가 뜨는 게 근육이 없어서 그런 거다.
근육이 없어서 뜨는 게 아니라 사실 그거는 가지고 태어난 거라서 <laughs>
왜 말을 못해? 왜 말을 못하냐고! 찌찌를 찌찌라고 말을 못해! 윗가슴 비는 건 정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슬픈 일이지만 없어지는 건 어차피 내게 아니었다.
씁쓸하다.
<laughs>
가슴 운동을 하면 볼륨을 만들 수 있나요?
탄력이 좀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볼륨이라는 게 이 요 볼륨이냐 <laughs> 이 볼륨이냐가 다른데, 가슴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 가빠로서의 볼륨은 생길 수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이게 커지진 않아요.
맞아, 탄탄함.
<laughs> 이거는 지방이잖아요. 전체적으로 흉근 자체가 두꺼워지면 여기가 두꺼워지는 거지 그냥.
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중요한 가슴 운동 홈트로 알려드릴게요.
그럼 운동하러 갑시다. 바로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. 푸시업. 푸시업을 할 때 겨드랑이 쪽 부분을 많이 운동을 하려면 많이 찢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푸시업은 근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내려갈 수가 없다 보니까 도저히 어려운 경우에 바꿔서 할 수 있는 동작까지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기본 푸시업 동작. 모든 가슴 운동할 때 가장 주의사항은 어깨가 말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가슴을 앞으로 내미는 느낌으로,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 복부에는 힘을 줘야 합니다. 어깨 계속 잡고 있으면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부분까지 갔다가 그대로 한 번에 후 밀어냅니다. 다시 다운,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, 둘, 지금 어깨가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다운, 완전히 닿을랑말랑까지 갔다가 셋. 자, 이렇게 진행을 하면 뭐 시키지도 않았네. <laughs> 방금 했던 푸시업이 뭐 가슴 운동을 하기엔 정말 가장 기본적이고 좋은 동작이긴 하지만 근력이 없는 분들은 솔직히 어려워요. 특히 이렇게 많이 내려가는 건 더 많이 어렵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월 푸시라고 벽을 밀어내는 동작으로 똑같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근력이 약한 경우 자기 체중을 가슴에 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벽을 이용해서 월 푸시를 할 수 있는데요. 정확한 간격을 어떻게 잡냐 하면 완전히 내가 가슴이 이렇게 벽으로 내려갔을 때 이 손은 내 가슴 옆에 위치할 수 있도록, 앞으로 라운딩 되시면 가슴에 체중이 실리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에 힘을 줘서 가슴을 들어 올려서 이 부분에 체중이 실릴 수 있도록, 찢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체중 실어줬다가 한 번에 후, 마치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푸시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슴을 내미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푸시를 해줘야지만 여기 흉근이 마지막까지 사용이 됩니다. 다시 내려갈 때 체중을 실어서 이 부분 가슴 더 내밀면서 가슴이 닿을랑말랑 갔다가 다시 밀어내서 후. 플랭크 동작에서 응용을 할 수 있는 체스트 플랭크 동작입니다. 기본 엘보 플랭크 동작을 진행할 거예요. 다리를 뒤로 뻗은 상태, 푸시업에서 내려갔던 자세와 똑같은 포지션에 손을 얹어주는 거예요. 이때 이 손의 위치는 마치 내 가슴 옆에 손이 있다는 느낌일 거고요. 내 몸통과 팔꿈치의 각도가 약 45도입니다. 중요한 거는 체중을 이쪽 팔에만 실어주시는 게 아니라 이 반대편에도 함께 실어서 버텨주시는 거예요. 3초만 더 버텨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어땠어요? 뭐 힘들죠? <laughs> 다음 동작은 체스트 스퀴즈. 겨드랑이 부분, 이 부분에서 약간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힘을 낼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. 가슴을 하늘 위로 밀어낸다는 느낌 고정해 주시고, 여기 가슴으로 이 손을 서로 붙여준다는 느낌. 우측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하나, 그치? 둘, 셋, 넷, 더 밀어내는 느낌으로 다섯. 그냥 버티는 것도 물론 동작이 되지만 여기서 조금씩만 안쪽으로 밀어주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여기 힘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집에서 벤치 없는 경우에 lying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체스트 스퀴즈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.
누웠을 때 중요한 거는 이 어깨가 이렇게 뜨면 안 돼요. 어깨는 항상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누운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각각 바닥에 고정시켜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지금 여기 손이 들어가거든요. 자연스럽게 허리가 약간 뜰 수밖에 없어요. 움직임 자체는 일단 팔꿈치가 몸통과 45도 정도 되는 방향으로 벌려주실 거고, 손에는 덤벨을 가로 방향으로 잡거나 플레이트를 가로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가슴을 천장 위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꾹 마찬가지로 밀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이때 마치 내 겨드랑이랑 가슴 사이에 감자가 있다고 생각해. 찐 감자가 있어요, 여기에. 그 찐 감자를 mashed potato를 만들어 갔다가 찐 감자를 이렇게 mashed potato! 그러려면 가슴이 죽으면 안 되겠죠. 가슴을 내밀면서 으깨주시는 거예요. 체중이 가슴에 실리게 셋 밀어 후 다시 다운 둘 셋.
여러분, 이렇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짰으니까 따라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주일에 한 한 번 정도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우리 진쌤하고 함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홈트로 할 수 있는 간단한 가슴 운동 동작들을 알아봤습니다. 운동 열심히 해주시고요. 저희는 또 다음번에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.